방학 첫 번째 계획이 뭐였어?
나 계곡 가기.
이거 많이 댕겼는데.
오토바이 100cc 타고 엄마는 뒤에 타고 아빠는 앞에 타고 스카프 날리면서 젊은 시절에 그래도 1등으로 나갔는데 갔다 오면 콧구멍 새까만 <laughs> 매연 때문에.
스카프 날리면서.
네. 우야 빠샤, 우야 빠샤.
할아버지 최고제.
네. 할머니 물고기. 아, 그냥 미쳤으니까 그냥 이젠 포기야.
물고기는 뭐 지 혼자 놀고 나는. 어. 어.
우와. 우이. 네. 우야 빠샤, 우야 빠샤.
야야, 도영이 뭐지 저리 지금. 아버지 냄비에 구우십니까?
<laughs> 후라이팬을 안 가가지고 위에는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지.
꽃이 좀 떠오랬는데.
고추 따왔잖아.
응. 잠자리 봐라. 이쁜 잠자리 봐라. 야.
할아버지 계속 굽을 테니까.
어때? 잘랐지?
방법이 있습니다, 가정은. 아, 이거 안 가도 후라이팬 안 가도 뭐 고기 구울 수 있네.
하지마. 해달래요.
네가 해. 도영아.
무 보자. 나는 사람.
하는 것 같던데. 뭐,
거지 할매하고 거지 동자하고 얻어와가지고 이제 <laughs> 동네 댕기면 얻어와가지고 같이 먹는 거 이제.
엄마, 내 음료수 좀.
누구 할까?
좀 더 보자.
이라고요.
아, 맛있네.
응.
맛있는 게 쉬운 게 없네.
쉬운 게.
안 차?
엄마!
물 안 차?
영민아! 이거 봐봐요. 제가 직접 나 제주 해녀.
이제 나도 무서워서 못 가게 했잖아.
계속 발라당 엎어져! 꺼내봐도 돼? 엄마!
와, 엄마 좋아하겠지.
응. 이게 보말인 것 같은데?
이거 봐라. 얘는 게 들어가 있다. 이거 봐, 게 들어가 있다, 얘는.
야, 너 들어가면 안 돼.
냄비하고 가왔나?
잠깐만.
아.
막내야 뭐해?
있어. 근데 지금 나 정리하면 안 돼. 엄마! 이거 완전 팅커벨이야, 팅커벨!
아.
난 물고기 포기할래요. 전 물고기는. 저도 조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엄청 재밌어, 여기.
전화 안 잡을래?
안 재밌어.
이긴 한데 걱정이 많이 들어요.
<laughs> 왜?
해파리도 있고 그러니까요.
아니야, 이거 이쪽으로 다 가봤거든. 해파리가 없더라, 올해는. 아, 얘네들은 다.
형아, 나 수영.
보여줄 거 있어?
자, 어때?
우와. 오빠 이거, 아! 미안해, 오빠.
이거 왜 이렇게 다듬어?
물고기 구이 해 먹으려고.
정구이?
기대해도 좋아?
아니?
아니.
광어 한 마리 잡아줘.
광어는 저기 가야 되는데.
근데 여기 뭐 있어?
내원에는
우와, 선물! 뭐야? 수영을 잘하니까 쉽지 않아? 너무 많아서 못 잡겠어.
오른발 왜?
수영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이거 네가 하시려면? 넘어진다, 너는.
내가 이거 놓은 통 어디 갔어? 여기 잘 됐어. 저 수영 잘 된다. 아야, 아야, 아야.
정말.
오늘아 라면 다 퍼진다. 그래, 그거 있지?
맞아요.
맵다면서 왜 자꾸 먹는 거야?
먹는구나.
그러니까. 뜨겁고 매워요.
매워, 매워. 이게 됐다,
어? 이모!
위험해. 그 사람 있잖아.
좀 약하게 던졌어.
멀리 던져 그럼.
어때?
야, 위험해.
우와.
성게 가시 찔리면 독 중독된다.
이모 이모.
아이씨. 이게 또 어디서 났겠노?
가가면 쓰러져. 이모 두껍고 좋네. 손 조심해라.
이걸로 뭐 해 먹을래요?
어, 아니네, 있네. 새롭게 해야 되겠다. 맛있어!
아, 네.
어떻게 이거 가시?
맛있지?
네.
여기 도마져 있네.
응.
손 조심해야 된다.
우와.
어디로 갈지 알려줘.
난 여기서 성게 먹을 거니 기다리든지. 어? 잠깐만요.
어때?
네, 네.
맛있지?
오빠.
맛있다.
나 미역 붙었어.
괜찮아.
있어.
아, 이거 저 아들 저.
가자, 가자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너무 맛있겠다.
지대로다 진짜. 우리 두부 이제 열어야 먹으면 되겠다. 남기면 안 된다. 어?
아빠 옆으로
없어요.
엄마 녹두 넣으니까 더 맛있네.
뭐?
녹두를 넣으니까 더 담백하고 맛있어.
자, 앉아가 맛있게 먹어, 마카.
너무 맛있는데? 어?
너무 맛있는데?
그냥 젓갈 넣네.
엄마, 이 알만 해야 된다, 알만. 알만 해야 돼. 검은 거는.
몰라요, 엄마가 입으래요.
수영 잘하잖아.
그리고
다라이 놔놓고 가, 참.
엄마 이거 뭐.
응.
근데 왜?
나 잘못하면 가.
뭐 미역국 할 거야, 뭐 할 거야?
이거 돌도 좋고 이쁘다고 좋던데. 이거 알아, 이거?
응?
이거.
아니?
맛있네.
여름 딱 되면 생각나는 게 무가사리다.
맞아, 저 해놨네.
뭐다, 가리가.
큰 거 드셔.
세월아 고마워.
맛있지?
치킨 같다. 치킨 같아?
치킨 같아?
이걸 찍어 먹어야지.
언제 안 찍으면 된다.
찍어 먹어.
잘 먹는다. <laughs> 시동 걸렸다.
야봐라.
이게 다요.
너 왜 내 거 뺏어 먹어?
야, 이것이 맛있다, 진짜. 안 몰라 또 먹고 싶고.
매기.
어저께 저랑 도영이 오빠랑 깼어요.
시원이는 지난번에 저.
이거 보말 다른 거에도 막 넣어서 먹어도 되겠다. 된장찌개도 넣어서 먹어도 되고.
죽 끓이면 제일 맛있다.
그래, 죽 끓여서 먹자.
그지? 그러면 땡한다. 또 잡아주고 와라.
안 먹어.